출애굽기 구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까지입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이 모세의 이 메시지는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습니다. 이걸 더 설명한다든지 더 해석한다든지 여기다가 무슨 화려한 말을 보태가지고 수식어를 거기다가 더한다든지 그런 게 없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아마 모세도 뭔가 좀, 아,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뭐 이렇게 좀 설명을 하고 싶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모세의 메시지는 반복적이지만은 아주 단순하고 그리고 예, 똑같습니다. 뭐 좀 더 부드럽게 얘기한다든지 설명을 충분히 하고 나중에 이 얘기를 꺼낸다든지 이런 서론, 본론, 결론도 없어요. 어떤 얘기를 반복해서 할 수 있는 것은 반드시 그 말씀대로 되게 해주신다고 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또 그 말씀대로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런 분명한 믿음이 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게 없으면은 그냥 좀 하다가 맙니다. 뭐 오늘도 뭐 똑같은 거 해야 되냐? 어제 그 얘기 아니냐? 들으려고 하지 않고 또 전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 십자가의 복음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이게 사도들이 전했던 복음입니다. 거기에 다른 걸 붙이든지 설명하든지 또 이 복음을 가지고 더 풀어가지고 뭐 세미나를 한다든지 그런 거 일체 없었습니다. 그냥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만을 똑같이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전도를 할 때 비유를 하기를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것이 전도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여리고성은 아주 굳게 닫혔습니다. 성문이 닫히면 그 성을 점령하기 전까지는 그 성에 못 들어가요. 거기다가 그 성 안에는 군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훈련받은 군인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싸워서 이기려면 아주 훈련을 세게 받아가지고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가르쳐준 방법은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을 돌라. 그것도 떠들지 말고 돌라. 옆에 사람한테 물어보지도 말고 돌라. 왜 도는지 얘기도 하지 말라. 그리고 마지막 날 크게 외쳐라.
큰 소리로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라. 이게 얼마나 얘기하고 싶었겠어요. 또 하루 이틀 삼 일 이렇게 돌면서 얼마나 말하고 싶었겠어요. 제일 하고 싶었던 얘기가 아마 이거였을 거예요. 이거보다 좋은 방법이 있을 텐데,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며칠째 돌고 있는 건가? 그러나 말을 하지 않고 순종했어요. 그리고 여리고성이 결국은 예, 무너졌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고상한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가서 얘기를 하는 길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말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입을 닫고 사는 한에는 그 사람은 절대로 전도 못합니다. 예수를 입 밖에 내지 않는 사람은 전도를 못해요. 평생 가도 못합니다. 한 명도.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입을 열어서 증거하는 사람이 전도 열매를 맺습니다. 여기에는 믿음이 필요해요. 예수가 유일한 구원자고 그를 믿으면 누구든지 구원받는다. 저 사람도 구원받을지 모른다. 그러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고 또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몇 번 해서 지금 안 되고 벌써 다섯 번째가 넘어가고 이렇게 되는데 똑같은 얘기를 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기리라. 하나님을 섬기리라. 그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이에요. 나를 섬기리라 그 말은 모세가 아니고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이유가 뭐냐? 섬기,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말은 교회 와서 연장 들고 막 다니는 게 아니고 예배하는 걸 의미합니다. 온전히 주님을 예배하는 것. 저 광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님이 데리고 나갔어요. 이 사람들은 죽도록 일만 하던 사람들이에요. 평생토록 일하던 사람은요, 일을 안 하면 몸이 쑤셔서 못 살아요. 그냥 남의 땅에다라도 막 씨를 뿌려야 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사백 년 동안 밤낮을 모르고 일하고 목, 목표량도 채울 수 없을 정도로 죽도록 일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광야로 끌어냈어요. 광야는 일할 게 없어요. 농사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뭘 심었다 하더라도 계속 이동을 하기 때문에 거둘 수가 없어요. 그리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셔요. 안식일은 모든 일을 금하고 주님을 예배해라. 왜 광야 같은 환경 속에서 안식일을 금하다가 죽는 사람이 생겼을까요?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왜? 일을 하고 싶어서. 일하지 않으면 못 견디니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예배를 훈련받으려면 사십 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시내산에서 말씀을 주시고 어떻게 예배해야 되는가, 또 예배할 장소로 성막을 지어주시고 계속해서 이 예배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 예배당에 나와서 심지어 설교하는 설교자도 성가대원도 뭐 대표기도자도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뭐 회의를 인도하는 무슨 부서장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배자일 뿐입니다. 예배자일 뿐이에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거기서 벗어나면 벌써 예배 실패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사십 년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뭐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그걸 가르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십오 절에 하나님이 한, 한 번에 그냥 쳐버렸으면 애굽 사람들이 다 멸하했을 텐데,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단 한 번에 도와줬을 터인데, 이렇게 서서히 강도를 높여가는 것은 그래도 이제 소문이 날 거 아니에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가면서 애굽 전역에 소문이 납니다. 무슨 소문이 나요? 하나님의 소문이 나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십육 절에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증거되기 위하여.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면서 그 애굽 땅에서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래도 애굽이 하나님을 알도록, 애굽 사람들이 하나님 누구인가를 깨닫도록 하나님께서 한 번에 치지 않으셨다. 그런데 강도는 세져요. 전에는 재앙이 땅에서부터 임했는데 이제는 하늘에서 떨어지기 시작해요. 전에는 땅에 있던 거 뭐 개구리니 뭐 이니 뭐 이런 거 가지고 재앙이 임했는데 이제는 하늘에서 우박이 쏟아집니다. 이제 하나님이 그 강도를 지금 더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고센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그 금구은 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그 땅에는 우박이 내리는데 금구어 놓고 어디는 오고 어디는 오지 않고 이럴 수 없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 살고 있는 땅을 철저하게 네, 지켜주십니다. 또 한 가지는 그동안에는 이제 아론이 모세를 대신해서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얘기하면 아론이 옆에서 그 얘기를 대신해서 이렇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아론에게 얘기하고 아론은 바로에게 얘기하고 그렇게 했는데 이번부터는 모세가 직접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조금씩 이제 용기를 얻는 거예요. 왜냐하면 끝까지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이제 자기가 자기 입으로 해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아주 중요한 비밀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다 보면 나중에는 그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럴듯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다 하는 겁니다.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모세는 처음에는 입을 여는 것을 감히 꿈도 못 꿨는데 이번에는 자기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는 직접 이제 입을 열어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재앙을 보면서 집안에 있는 짐승이나 사람은 살지만 경고에도 불구하고 짐승을 들에다가 두었든지 들에 돌아다니던 사람은 다 이 불우박에 맞아서 죽었습니다. 해외 특포기에 보면은 제가 찾아보니까 자전거 타고 가던 사람들이 갑자기 우박이 쏟아져 가지고 등에 맞았는데 전부 등에 시퍼렇게 멍들어 가지고 돌멩이에 맞은 것처럼, 그럴 때 헬멧을 안 쓰면 죽죠. 그런 우박도 주먹만한 우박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우박은 더군다나 불이 섞여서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 살아있는 것들이 전부 다 죽어나갑니다. 이걸 보면서 이 바로가 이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이번이라는 말을 강조를 해요. 이번은 내가 범죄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나와 내 백성은 악하다. 이제 두려움에 빠지기 시작하죠. 무릎을 꿇기 시작하죠. 잘못했다고 시인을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요번만 잘못한 거다. 바로가 요번만 잘못한 게 아니죠. 예전부터 잘못했죠. 뭐 산파를 시켜가지고 남자를 죽이게 만들고 강물에 빠뜨리게 만들고 일할 재료도 안 주고 일할 목표만 주고 거의 뭐 죽도록 일을 시키고, 그것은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순간적으로 회개하는 것 같고 또 후회도 있고 감정적 변화도 있고 이렇게 했지만은 결국은 제자리로 다시 돌아오게 되죠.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모세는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렇다고 그래서 이 모세가 저주한다든지 심판한다든지 그런 얘기를 개인적으로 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시키는 얘기만 합니다. 그 이상은 넘어가지 않습니다. 거기다 자기 감정을 못해가지고 자기의 어떤 바로 왕에 대한 그런 감정을 실어서 더 세게 한다든지 그렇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데까지만 그렇게 합니다. 왜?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모세가 심판자가 아니에요. 알면서도 그러니까 이 모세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지 않으면 그냥 막 나가는 거죠. 이게 모세의 인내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걸 우박을 그쳐달라고. 왜? 그치면 히브리 민족을 예배드리도록 내어주겠다고 했으니까 그쳐달라고. 그런데 또 변심을 했어요. 딱 그치니까. 그러니까 왜 변심을 했나? 가만히 성경을 보니까 이삭이 패가지고 열매 맺혀 있는 것은 다 떨어져서 죽었는데 아직 이삭이 패지 않은 거, 처리 안 돼가지고 먹을 수 있는 곡식인데 처리 안 돼서 이삭이 패지 않은 것은 그대로 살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 죽은 게 아닌 거예요. 이제 좀만 지나면 또 열매가 나오니까 이게 바로가 마음을 이게 다시 또 바꾼 겁니다. 사람은요, 눈꽃만큼이라도 믿을 만한 게 있으면 결국 하나님을 붙들지 않아요. 그거 붙들고 있다가 그냥 떨어져서 죽는, 죽을지라도 그게 썩은 밧줄이라는 걸 알면서도 사람은 그걸 붙들어요. 그리고 그냥 뭐 대책 없이 큰 소리 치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 믿는 사람들도 그렇고 불신자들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바로가 그렇게 했어요. 남아있는 곡식이 있는 걸 보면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꽃이 피고 그리고 이 이삭을 맺고 있는 보리, 그 다음에 옷감을 짤 수 있는 삼, 이런 것은 다 피해를 입었는데 밀과 귀리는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사 절에 보니까 내보내지 않겠다. 또 이제 마음을 바꿉니다. 결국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인 거죠. 또 왕의 체면을 사라질까 봐서 빨리 이 어려움을 지나가게 하려고 임시로 그렇게 한 것뿐이지 진짜로 회개한 것은 아니다. 강도는 더 세집니다. 다음부터는 더. 그런데 마지막 종말에 가게 되면 더 세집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큰 대환란이 올 거라고 했어요. 그러나 그때에도 종말이, 종말의 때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보다 더한 환란이 또 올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주님이 오실 것이고, 그러니까 환란의 끝은 불신자에게는 멸망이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유월절 재앙을 통한 구원입니다. 우리가 재난과 환난을 두려워하며 사는 것이 아니고 어려울수록 오히려 구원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인내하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불우박의 재앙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여기에 많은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어찌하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깨닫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또한 전도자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이 세상에 들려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리고 환난 가운데에서 환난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그 끝은 바로 우리의 구원임을 알고 인내하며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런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